안녕하세요, 심법TV입니다. 제가 심법TV 시작하면서 웬만하면 1일 1영상을 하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제 채널에 자주 오셔가지고 제 이야기도 들어주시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처음부터 주식으로 있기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. 회사를 다니면서 주식 투자를 할 때는 나름 수익이 잘 났었기 때문이죠. 보통 회사원들처럼 중장기 투자를 많이 했었는데요. 아무래도 정기적으로 월급이 들어오니까 투자를 한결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때 저의 가장 장점이라고 한다면 달마다 꾸준히 들어오는 월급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보다 시간에 있어서 훨씬 여유로웠던 겁니다. 처음에는 몇백으로 주식을 시작했는데요. 투자금이 점점 늘어나서 나중에는 1억 가까이 투자를 했던 것 같습니다. 1억 가까이 투자를 했지만 분산 투자에다가 또 중장기로 하다 보니까 그래도 안전한 매매를 했던 것 같고요. 제 계좌입니다. 제 계좌를 한번 뽑아봤는데요. 8년 동안 그래도 돈을 잃지 않고 4천만 원 넘게 수익금이 생겼으니까 직장인으로서는 아주 성공적인 재테크였죠. 이대로 쭉 갔다면 참 좋았겠지만 그 당시 저는 퇴사하는 게 너무 꿈이었습니다. 회사가 너무 싫었거든요. 그런데 전업을 위해서는 매일매일 돈을 벌 수 있어야 되고 그러려면 단타를 공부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때가 제 주식 인생에 아주 큰 전환점이 생긴 시기죠. 그렇게 해서 들어간 곳이 낙주매매를 단타로 하는 곳이었는데요. 그래도 사기꾼 많은 주식시장에서 괜찮은 방장분을 만나가지고 단타 매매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웠지만 이 낙주매매 위험성이 너무 컸습니다. 비중을 아래로 아래로 깔아두는 이 역피라미드형 매매를 했었는데요. 비중이 적은 것은 수익이 조금씩 나지만 결국 비중이 정말 커진 종목에서 한 번씩 얻어맞으면 계좌는 결국 마이너스가 됐습니다. 그리고 낙주매매다 보니까 매매하다가 정지 종목이 생기기도 했고요. 이때부터는 주식으로 누적해서 돈을 번 적이 거의 없던 것 같습니다. 계속 돈은 잃고 있었지만 전업을 목표로 하면서 계속해서 공부를 해나갑니다. 그래도 전까지 쌓아뒀던 수익금이 있었고 내가 공부가 부족해서 이렇게 돈을 잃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. 주식 공부방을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. 그 방에서도 또 9%나 10% 정도의 인원은 잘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나도 언젠가는 열심히 하면 저렇게는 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에 포기는 하지 않고 계속해서 공부를 해나갔습니다. 그러다가 제 투자 인생에 또 전환점이 생기게 되는데요. 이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또 계속 풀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루즈해지지 않도록 조금 영상 길이를 짧게 짧게 이어나갈 테니까요. 내일 또 제 채널에 놀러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럼 내일 또 봐요. 고맙습니다.